마케팅책 알맹이, 마케팅책의 핵심만을 쏙쏙쏙, 그리고 그의 알맹이에 해당되는 사례들도, 실전 사례들도 쏙쏙쏙. 이제 마케팅책 어 이제 차근차근 보시면서 이제 실력도 늘리시고, 혹은 아, 이런 책을 내가 전에 읽었었는데 리마인드도 하시고 하는 어, 바람에서 시작을 했고요. 사실은 어, 저도 이제 전에는 다 읽어봤지만 지금 이 방송을 찍으면서 읽을 때마다 아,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저거 해볼 걸 하는 생각들이 되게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걸 보시는 분들은 아, 이 책을 읽으셨더라도 아, 이런 구절이 있었구나, 아, 이게 지금 이렇게 통용될 수 있겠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할 내용은 클로드 호킨스의 과학적 광고라고 하는 책의 알맹이를 추출해봤습니다. 자, 이 책은 사실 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그래서 어, 거의 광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그냥 옛날에 이런 고전 같은 게 있었다, 노인과 바다 같은 뭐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과학적 광고에는 어, 광고는 과학적으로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광고 자체가 어, 그냥 뭐 예뻐 보이고 그냥 즉흥적으로 사업주의 마인드에 따라서 뭐 발표하고 싶은 거에 따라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기획되고 어, 팔리는 법칙에 의해서 집행되어야 된다라고 적은 책입니다. 어, 그 전에 지금도 사실 많이 비슷하죠. 광고하면 그냥 뭐 사업주 취향에 맞추거나 아니면은 뭐 기업이 돈이 얼마 남는데 뭐 얼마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그, 그런 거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사람은 어쨌든 광고라고 하면은 팔려야 되고, 팔려야 되면은 그들에게 효과적으로 다가가야 되고, 그렇게 효과적으로 다가갔을 때 훨씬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다. 그게 과학적 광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게 뻔하고 약간 수학의 정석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런 고전의 책이라도 한번 보시면 아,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도 <laughs> 이런 걸 했는데 나는 지금 뭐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지금도 통용되는 게 꽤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죠. 자, 일단 제 평점은 팔 점입니다. 마케터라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구백이십 년대 책이 타임머신을 타고 온라인 마케팅에 그대로 적용이 된다. 저는 온라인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에게 옛날 책을 좀 읽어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 광고 불변의 법칙, 포지셔닝, 마케팅 불변의 법칙 많잖아요. 과학적 광고도 마찬가지고. 왜 그러냐면 당시에 광고들은 대부분 신문 광고들이나 잡지 광고들이 많았어요. 즉 매체가 굉장히 제한돼 있었거든요. 다만 장점은 뭐냐면 지금같이 사람들이 굉장한 매체 속에서 시달리진 않았습니다. 막 에스엔에스도, 그러니까 요즘 티비 매체가 효과 없을 정도로 엄청난 매체에 시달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들은 더 독특해지고 기발해지고 유명한 사람들 나오고 비싸지죠. 근데 이걸 왜 읽어보느냐, 이 기법이 온라인 마케팅 특히 상세 페이지에 잘 먹혀요. 왜냐? 온라인 마케팅의 특징은 뭐죠?
구매하러 들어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상세 페이지를 읽은 사람들이나 쇼핑몰에 들어온 사람들은. 즉 시간이 많고 어, 상세 페이지나 쇼핑몰에 있는 컨텐츠 외에는 구매를 결정할 만한 다른 요소가 별로 없습니다. 물론 바이럴이 있을 수 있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구매를 하러 들어온 최후의 결정 순간에는 옛날 잡지 광고나 신문 광고에서 먹혔던 문구 사진들이 잘 먹힌단 말이죠. 실제로 어, 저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이용을 합니다. 특히 광고 불발 법칙의 데이비드 오길비의 광고 비법은 어, 제가 실제로 했었던 결과물에서 거의 반복되면서 나타나요. 그리고 반복되면서 잘 되죠. 그래서 이 방법을 좀 알고 계시면은 나중에 글쓰기라든가 사진 찍을 때 훨씬 더 도움이 된다. 그런 개념에서 읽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길든 짧든 간에 광고를 재미로 읽는 사람은 없다. 그들은 정보를 얻기 위해 당신 앞에 서 있는 예상 고객이다. 그들이 행동할 수 있도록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라 라고 했어요. 자, 이십구 쪽에 있는 얘기고, 어, 이 얘기는 되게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상세 페이지가 풍부해야 되는 이유, 경쟁사보다 조금 더 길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 오프라인 매장이 있다 그러고 혹은 배송하는 과정이 있다 하면은 그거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요, 예측 가능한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어떤 서비스를 받았을 때 예측 가능한 게 나오길 원하지, 불안정하고 조금이라도 망설이게 되면 구매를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주얼리 누보라고 하는 업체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꽤 많이 성장했었던 업체죠. 여기 보면은 제일 중요한 코너 중에 하나를, 상단의 하나를 제작 기간과 배송이라는 코너에 딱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이게 뭐냐? 주얼리 누보는 새롭고 사랑스럽고 유니크한 주얼리를 지금 만들어 보세요 한 다음에 주문 과정에 대한 거를 일, 이, 삼, 삼, 사까지 쫙 이렇게 나열되어 있고 크게 크게 나와 있어요. 왜 이렇게 해야 될까? 왜냐면 두 가지 목적이 있죠. 첫 번째는 고객들이 예측 가능해야 된다. 왜? 비싼 거거든요. 이십만 원씩 넘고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혹시나 고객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우리 사이트에 주문하고 나서 계속 들어와요. 당일 배송인 경우에도 계속 들어와요. 왜? 내가 산 거에 대해서 확신을 못하는 거지. 혹은 아, 이거 내가 며칠 날 필요했었는데 아, 내가 까먹고 그냥 혹해가지고 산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즉 그런 과정들을 계속 게시를 해줘야지만 고객들은 아, 제때 도착하는구나 해서 굳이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더 고수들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렇게 들어가요. 사람이 나와서 직접 포장하는 장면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게 고수들이 한 짓이죠. 왜? 보여주면 믿어요. 아, 여기가 현실로 존재하고 예쁘겠다. 왜? 작게 찍었잖아요. 그냥 매장에서 찍은 거지만 작게 찍었기 때문에 또 예쁘단 말이죠. 그래서 어, 다시 충분한 정보를, 예측 가능한 정보를 꼭 제공하셔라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네요. 자, 최고의 광고는 아무에게도 사달라고 애걸하지 않는다. 쓸데없는 짓이기 때문이다. 좋은 광고는 무언가를 제공한다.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소비자가 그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얻게 되는 이점을 언급한다. 소비자가 비용이나 심리적 부담 없이 그 제품을 경험할 수 있도록 샘플을 제공하기도 하고, 시제품을 사도록 유도하기도 하고, 원한다면 무엇을 보내주기도 한다. 이런 광고가 이타적으로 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성에 대한 지식에 뿌리를 두고 있다. 이런 광고의 카피라이터들은 인간이 어떻게 구매에 이르는지 잘 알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어, 되게 마케팅, 마케터로서 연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케터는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슬픈 일이 있건 내가 길 가다가 넘어져 가지고 재산적인 손해나 신체적인 다침이 있었건 고객을 대할 때는 바뀌어야 돼요. 친절해야 돼요. 뭐든지 퍼줄 것처럼. 예를 들어서 시장 가시면 이렇잖아요. 시장 가시면은 뭐 막 시장 상술 중에 하나인데 막 닭강정을 담아요. 막 담은 다음에 이렇게 딱 어 줄라고 하는 척 하면서 떡이나 이런 거 한두 개 더 주죠. 그때 무슨 느낌이 들어요? 아, 뭔가 이득이다. 원래 처음부터 그렇게 줄 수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어, 어떤 사람에 의해서 그냥 아 제발 사! 사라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어떻게 오셨어요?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부담되시면 이런 샘플 받아보시는 거 어때요? 이거는 가구업체에서 진짜 많이 하거든요. 가구업체에서 오기 힘들 때 원단 샘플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어, 저기에서 뭐 지식, 너, 당신 이걸 쓰시면 얼마 정도 이득, 특히 못 쓰셨을 때보다 얼마 정도 돈을 아낄 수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귀를 쫑긋 하는 거죠. 이런 기반은 반드시 마케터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낭비란 모든 비용이 어떻게 커다란 손실을 가져오는지 알게 된다. 바보짓에서 일찍 졸업한 대가 밑에서 효율성과 경제성을 배운다. 그리고 나서 대가의 원리와 비교를 모든 광고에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서른아홉 쪽. 자, 저는 마케터 분들이 이런 경험이 좀 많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자기만의 경험. 그래서 사실 중소기업을 좀 추천하기도 해요. 처음에 마케팅을 배우려면. 물론 중소기업에 가면은 뭐 체계적인 것도 없고 대부분 뭐 로그 분석 이런 거 뭐야 자기가 다 배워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장점은 뭐냐면 온갖 걸 다 해볼 수 있어요. 특히 제한된 환경 안에서. 어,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스마트 스토어 그 사업주라든가 많은 마케터들은 하고 싶은 건 정말 많습니다. 뭐 전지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춤만 춰줘도 내가 잘 팔릴 것 같고, 네이버 메인 배너나 다음 메인 배너에 뭐 내게 쫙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 에스엔에스 클릭하면 내게 쫙 나오면 좋을 것 같잖아요.
어, 돈을 써봐야 돼요. 뭐냐면 이 그냥 막연히 해보면 좋을 것과 이거 하면은 얼마를 번다는 걸 반드시 아는 것과는 좀 달라요. 내가 무언가를 투입했을 때 천만 원을 벌 수 있어. 그러면 이 가치는 백만 원이야. 백만 원 나한테 주세요. 라고 하는 게 마케터예요. 그러니까 마케터는 검증, 아이러니하게 검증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인데 그 검증은 누구한테 나오냐? 보통 경험치에서 나옵니다. 즉 낭비된 비용에서 나오죠. 그래서 그냥 어, 이게 가장 어리석게 되는 부분이 어, 마케팅에 별로 재능이 없거나 아니면 다른 부분에 재능이 많으신 사업자분께서 마케팅을 관여했을 때 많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냥 맨 마지막에 이렇게 딱 앉아 있다가 툭 나오는 거예요. 사이트가 왜 이런가? 어, 리뉴얼 했다며. 어, 이거 바꿔봐. 이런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 이게 안 해봤기 때문에 나오는 일들입니다. 대부분의. 그래서 바보짓에서 일찍 졸업한 대가, 즉 뭐냐면 선배 마케터를 얘기하겠죠. 경험치 엄청나게 많고 어, 아니면은 이런 바보짓을 신나게 해봤던 마케터에게서는 무언가를 얻을 수 있어요. 저도 사실 되게 많은 바보짓을 많이 해봤는데 어, 어느 정도냐면 그 수원역에서 새벽에 막 찌라시 뿌리는 걸 한번 해보기도 하고 <laughs> 어, 보험을 한번 들어보시라고 막 이런 것도 해보고, 아 진짜 바보짓이었어요. 막 하루, 하루에 세 명 가져가든가 두 시간 동안. <laughs> 그러니까 뭐 효율성과 경제성에서 알게 돼요. 남들이 하면은 효율적이고 경제성이 좋은 게 있는데 나한테 했을 때 효율적이고 경제성이 좋은 거, 아니면은 똑같은 방법을 했지만 음, 조금 더 다르게 하니까 효율성과 경제성이 나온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고 계시면 훨씬 더 좋은 마케터가 됩니다. 특히 어디에서? 온라인 마케팅에선 정말 좋은 마케터가 돼요. 그래서 많은 잘 빠르게 성장한 업체들이 좀 돈이 있다면 에이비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소비자는 잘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우편 주문 광고 제작자들은 잘 알고 있다. 소비자들은 자신이 흥미를 가지고 있는 분야의 잡지를 읽는다. 기사에 푹 빠지기도 한다. 그러나 광고를 보고 구매를 결정한 독자라 하더라도 오 분 채 되지 않아 그 사실을 망각한다. 테스트들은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우편 주문 광고 제작자들은 소비자들이 이런 망각을 그러, 그대로 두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잘라낼 수 있는 쿠폰을 삽입함으로써 소비자들이 행동을 결심할 때 눈에 띄게 하는 것이다. 사십일 쪽. 예, 이분은 우편으로 파셨던 <laughs> 예, 분들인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지금 뭐 얘기냐면 저기 뭐 광고 밑에 쿠폰 달려 있는 거 찢어서 뜯어서 보내시면, 혹은 이거 캡처하시면 뭐 얼마 할인해줘요. 되게 번거롭고 왜 저런 거 있어? 라고 하는 건 여기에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 클래식인 거죠. 뭐 마찬가지 온라인 마케팅에서도 상세 페이지 구성할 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하단에 한 번 더 요약하는 거예요. 아니면 하단에 쿠폰이나 할인 혜택을 한 번 더 어필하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뭐냐면 내가 상세 페이지를 쭉쭉쭉쭉쭉 한 다음에 이제 요약하는 거지. 요약. 아, 그래서 얘네들은 요런 장점들이 한 번에 요약돼 있어요 라고 하는데, 실제로 잘 파는 업체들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터 매니아. 예, 이 업체도 굉장히 잘해요. 이 업체 같은 경우도 어떤 걸 클릭하던 간에 이런 식으로 카톡 상담받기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고 있고, 어, 반값 할인한 다음에 쭉 내려가 볼게요. 상세 페이지 쭉 내려가다 보면은 무상 에이에스 일 년 또 고객센터 붙어 있고, 또 프로젝트 매니아 똑같은 사실 또 나오죠. 왜 그럴까? 반드시 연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중한 고객들을 반드시 내 품에 들어오게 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헤드라인 목적은 당신의 흥미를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을 골라내는 데 있다. 지금 당신 속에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다고 치자. 그렇다면 당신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어이 빌 존스하고 그 사람의 주의를 끌어내는 것이다. 광고에서도 마찬가지다. 당신의 광고는 특정한 이유에 의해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흥미를 줄 것이다. 당신은 그들에게만 신경 써야 된다. 그러므로 오직 그들만을 부르는 헤드라인을 어, 각성하라, 작성하랍니다. <laughs> 예, 제가 오타를 냈네요. 작성하라, 사십칠 쪽. 자, 이게 뭘까? 어, 옛날부터 그랬다는 거죠. 타겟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많은 마케터들은 전국민 홍보를 하려고 그래요. 전국민 여러분, 우리 제품 너무 멋지지 않아요? 우와, 너무 괜찮아. 그게 아니라 광고에서는 대부분 광고들은 특정한 고객만을 원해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설날 같은 경우 내가 침향이란 걸 판다. 침향이라고 요즘 유행하는 건강식품을 판다 라고 했을 때는 어, 여러분 어머님 건강 챙겨주세요. 침향이 너무 좋아요가 아니라 우리 침향, 침향을 좀 살펴보셨나요? 우리 침향은 정말 다른데? 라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좀 더 꼼꼼한 침향 고른 사람들이 쓰는 이유, 혹은 벤츠나 비엠더블유 소유자들이 왜 무슨 침향 방향제를 쓸까? 뭐 이런 식으로 특정한 고객을 지정해야 돼. 그래야 고개를 쏙 돌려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이제 캐논 같은 경우 마부라고 하는 프린터에서 자주 나오는데, 이 마부라는 프린터가 뭐 이 내용은 사실 네이버 파트너 스퀘어 그 상세 페이지, 아, 구매 감, 전환율 감성교육에 자대, 제대로 나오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 제품은 일단 어, 일반 대중한테 팔기엔 너무 좀 전문적이고 또 다른 제품에 비해서 약간 뭐랄까 보편적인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타겟을 처음부터 누굴 잡느냐, 어, 그냥 일반 사람들이 아니라 뭐 쓰리디 프린터를 사는 사람들도 아니고 공기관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캐논이란 이름이 꽤 공신력이 있고 제품이 안정성 위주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연구 교육용 프린트 찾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나 교육과정을 처음부터 다 설명을 하고 여기에서 all kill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걸 딱 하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공기업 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캐논이 납품하게 돼요. 실제로.
왜? 타겟을 딱 지정하고 선생님하고 어, 우리 연구용이나 교육용 쓰기엔 이게 딱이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멈춰버린 겁니다. 남들은 그냥 현란하게 기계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 타겟을 정확하게 지정해야 돼요. 그래서 이 과학적 광고라는 책에서는 타겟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와요. 타겟이 뭘 좋아하고 누가 타겟이고 타겟을 어떻게 대해야 되며 타겟은 어떤 말에 흥미를 갖는다. 즉 타겟이 없다면 마케팅은 이제 물에 물 탄 듯 술에 물 탄 듯 이제 막 애매해진 거죠. 자, 한 광고주가 사업자들을 위한 책 한 지를 판매하고자 했다. 광고를 냈지만 별 반응이 없어서 어, 그는 다른 전문가를 찾았다. 광고 자체는 인상적이었고 제안도 매력적이었다. 그러나 그 전문가는 말했다. 제가 효과를 본 방법을 한번 써봅시다. 책을 사면 책 표지에 사는 사람의 이름을 금박으로 박아준다고 하는 거죠. 그 사실만을 덧붙였을 뿐 광고 자체는 거의 바꾸지 않았는데 수십만 제의 책이 팔린다. 인간의 묘한 심리 때문에 금박이 박힌 이름을 책의 가치보다 훨씬 높였던 것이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뭐에 제일 관심이 많을까? 사람들은 어떤 거에 제일 관심이 많을까? 즉 마케터가 사람, 고객이 제일 관심이 많은 것들을 언급해주고 얘기를 해주면 사람들이 이렇게 귀를 딱 쫑긋할 거잖아요. 사람 누구한테 관심이 많을까? 무엇에 제일 관심이 많을까? 돈? 아니에요. 어, 아파트? 오토바이? 자동차? 뭐 이런 거 아니야. 누가 제일 관심이 많아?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줄 때 제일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 어, 사람은 커스텀, 거, 자기 이름이 박힌 무언가를 딱 봤잖아요. 그러면 이 제품은 대처 불가능이야. 무슨 얘기냐면 졸업사진 계속 가지고 다니시죠? 예, 앨범. 왜 좀 비싸게, 대학 졸업 앨범 같은 경우 비싸잖아요. 그거 왜 사가지고 쳐다보지도 않는데 저기 구석에 딱 갖다 놔요? 내가 있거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품에서 나를 언급하게 해주는 커스텀 요소가 있다. 이거는 대박입니다. 그래서 사실 되게 많은 업체한테 제안을 하지만 사실 쉽진 않아요. 왜냐면 물류 과정에서 언제 금박하고 뭐 각인하고 있을 근데 각인하고 물, 금박하고 이러면요 훨씬 더 좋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 내용을 적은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이 이런 편지를 보냈다. 당신 이름이 박힌 가죽 정장 수첩이 있다. 원한다면 그냥 보내줄게. 주문서는 동봉되어 있다. 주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정보를 기입해야 했는데 나중에 이 사람에게 무언가를 판매하기 위한 중요한 단서가 되었다. 어, 요거는 어, 이거 보시면 돼요. 그 티비 틀어보면 상담 완료 시, 어, 삼 분만 상담 완료 시 뭐 무슨 배너를 드리고 뭐 드려요. 이거 왜 할까요? 사실 티비 광고 비싸잖아요. 그거 뭐 초당 할인도 안 되던데. 그런데 상담 완료 시 뭘 준대. 그럼 전화하고 싶잖아. 근데 그 정보를 내가 아, 나 보험 거절할 건데 얘기만 들어봐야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왜 할까? 두 가지 정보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상담을 한 사람들의 취향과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그 정보는 내 고객의 보편적인 정보이고 향후에 지금은 상담해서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더라도 시기가 좀 지났거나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이 사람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되죠. 예를 들어 가지고 전북 김제의 김창균 씨 이렇게 시작하면서 어, 평소에 자동차 운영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런 운전자 보험이 새로 나왔는데 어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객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를 많이 수집하는 것을 권하고 있는 거죠. 물론 마케팅 활용 동의가 요즘에는 좀 힘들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떠한 고객을 대할 때 최대한 정보성을 많이 획득하라. 즉 저는 고객이 물건 사고 안녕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고객을 활용한 컨텐츠를 만드는 걸 되게 추천하고 그 상황을 통해서 기업은 어마어마한 정보 자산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한 광고주가 유사품 때문에 꽤나 골치를 썩이고 있었다. 유사품에 주의를 하세요. 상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등 광고를 했지만 효과가 없었다. 왜? 뭐 한 만 원 정도 더 싼 거죠. 똑같이 생겼는데 그런 접근 방식은 이기적이다. 어, 이기적이래요. 되게 많이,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는 헤드라인을 이렇게 바꿨다. 유사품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당당하게 비교해보는 것을 권했다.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러자 상황이 바뀌었다. 자, 무슨 얘기일까요? 유사품 주의! 아, 짜증나! 아우, 절로 가! 아우, 지겨워! 그러면 사람들은 두 가지 생각합니다. 어, 이게 오리지널인가 보다? 이런 생각도 하지만 유사품이 있나 보다? 라고 알려주는 꼴일 수도 있어요. 물론 검색하면 다 나오겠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다른 거를 꼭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비슷하게 생긴 조명이지만 우리 건 좀 더 좋아요. 품질 보상제 이런 것, 이런 것일 수도 있죠. 즉 그냥 유사업체를 짜증내고 견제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좀 승화시켜서 마케팅적인 자신감을 내보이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다른 상점은 품위 있고 능력 있고 어머니 같은 인상을 풍기는 한 부인을 책임자로 앉혔다. 그리고 모든 영업을 그녀의 이름으로 했다. 그녀의 사진이 사용되었으며 모든 광고와 편지에는 그녀의 서명이 들어갔다. 그녀는 가난한 소년들에게 친구처럼 편지를 썼다. 여자가 멋진 옷을 입을 수 없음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다. 참 우울하다는 거지. 예쁜 옷이 있는데 내가 저게 비싸서 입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좋은 옷, 예쁘고 멋진 옷을 주고 싶었지만 지불은 천천히 하도록 하는 길을 오랫동안 원하고 있었다. 다른 말로 할부라고 표현합니다. 어, 이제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막연하게 그냥 옷을 딱 해놓고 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아니 오십오만 원 이렇게 적은 게 아니라, 아, 너희들 참 옷 예쁜 거 사고 싶었지. 나는 그 분야의 전문가야. 고상한 부인이니까. 당시의 얘기예요. 천구백이십 년대 고상한 부인이. 근데 너희 같은 마음을 나도 잘 알고 있고 그렇게 젊어서 커왔어.
그래서 내가 성공하게 되면서 이런 좋은 옷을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로 너에게 선물해 그 보여줄 수 있으면 난 너무 기뻐. 많은 후원자들이 날 또 도와줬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불은 조금만 하고 오랫동안 갚아나가고 좋은 옷을 저렴한 가격으로 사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야기가 훨씬 더 부드럽고 무엇보다 자기 얼굴 있고 자기 사명, 서명이 돼 있었다는 거죠. 자, 비교할 것도 없었다. 역사를 자랑하던 옆에 상점이 문을 닫기까지는 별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자, 그냥 가판대로 파는 것과 고객한테 권위자랑 고객의 이득을 언급하면서 얘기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전문가의 현명한 충고를 받아들여 우리의 순이익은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라고 광고를 바꿨다. 그것은 구체화된 표현이었고 아주 인상적이었음을 판명되었다. 다음에 그의 회사는 경이적인 성장률을 기록했다. 자, 요거 진짜 누가 잘하죠? 요거 칸투칸이 정말 잘합니다. 자, 칸투칸이 요 멘트의 화신이에요. 왜냐면 칸투칸은 구체적 표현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원가 공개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게 굉장한 겁니다. 이 원가 공개는 칸투칸이 그 이 업계에서 굉장히 빨리 성장하는데 결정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원가 공개를 하니까 뭐라고 생각해요? 아, 생산 원가 이러고 광고비가 얼마고 그래서 얼마, 순마진은 얼마다. 만 사천 원 남기고 이거 파는 거예요. 어휴, 싸게 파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얘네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많이 합니다. 사실은 어디지? 여기도 하죠. 라노벤 유명하지 않습니까? 지금 토퍼 업계 거의 일 등인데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겠습니다. 광고비 있으면 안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광고비 영 이렇게 해서 비슷한 영역이 나오죠. 이런 것처럼 굉장히 익숙하고 강력한 표현이에요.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좀 되실까요? 잘 파는 업체들이 왜 이런 걸 할까? 특히 온라인에서. 온라인에서는 브랜드가 알려진 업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브랜드를 이기기 위해서 이런 멘트로 해서 너희가 몰랐겠지만 우리는 가성비가 좋아 라고 구체적인 표현한 거예요. 구체적인. 예, 그리고 성장, 몇십 년 전에도 성장했고 지금도 성장하죠. 여러분이 상세 페이지에 요거 배치하시면 매출의 상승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신생업체가 이 시장에 뛰어들었다. 누구나 사용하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진입이 어려운 시장이 아닐 수 없었다. 어, 그 업체는 구체적인 주장을 했다. 이백오십 회의 거품을 변합니다. 십 분 안에 수염을 부드럽게 합니다. 부드러운 풍부함이 십 분 동안 지속됩니다. 백삼십 가지 처방을 시험해 보며 끝에 나온 제품. 이런 어려운 분야에서 그처럼 빠른 시일 내에 눈부신 성장을 거둔 예는 광고 역사상 없었으리라 라고 적혀 있어요. 육십팔 쪽. 어, 이거는 아마 그 shave 면도였던 것 같은데 그 거품 같은 거죠. 이백삼십 배 거품을 변하고 부드러운 풍부함이 십 분 동안 지속되고 백삼십 가지 처방을 비교해본 끝에 나온 제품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어, 굉장히 뛰어나죠. 이런 어떤 표현을 쓸 때 마케터들은 아주 디테일하게 쓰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많이 쓰고 있죠. 어, 이제 온라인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는 업체들이 잘 돼요. 어디에서 많이 보이냐면 와디즈 펀딩 같은 데서 펀딩 상위권을 좀 보세요. 펀딩 상위권 중에 보시면은 최근에 했었던 것 중에 괜찮았었던 칠천육백만 원 펀딩했었던 키토 도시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키토 선생 도시락인데 여기에서 보면은 뭐 사, 여기는 마케팅 언어의 거의 결정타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예, 왜 당을 줄여야 돼? 고객한테 공감을 끌어내기도 하고, 근데 좀만 내려가면 뭐가 있느냐? 어, 당질량 칠 점 팔 퍼센트, 당류 사 점 팔 퍼센트. 두툼이 계란 오믈렛과 맛깔스러운 칠리 소스 그리고 두꺼운 베이컨까지 싱싱한 올리브유도 아보카도도 아낌없이 넣었다. 폭신폭신하고 고소한 오믈렛과 두껍게 썰어 넣은 절임 할리피뇨. 자, 이거 <laughs> 이런 표현 중요합니다. 두껍게 썰어 넣은 절임 폭신폭신하고 고소한. 그래서 당질량 함유 십이 점 팔이 퍼센트 감소. 십이 배가 아니라 십이 점 팔이 배가 감소되었다. 칠 점 구 그램. 이런 식으로 표현하니까 제품 자체가 훨씬 비싼데도 불구하고 잘 팔립니다. 단어 자체도 훨씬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떠한 내용을 쓸 때 기존에 좀, 좀 센 애들이 있고 그냥 누구나 잘 파는 애가 있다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스카치 테이프를 겨냥을 해서 접착 테이프를 판다라고 했을 때, 스카치 테이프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냥 투명 테이프인데 스카치 테이프라고 불리고 있죠. 스카치가 회사명인데 거기 들어간다면, 어, 접착력이 기존보다 뭐 일곱 시간 팔 분 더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야지만 판매가 가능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